금융감독원장에 김용남 의원님 결정됐다고요?
저도 모르는 얘기.
아쉬움을 넘어서 분노를 느끼는 것이죠. 아마도
그 범죄 사실은 따로지만 범인은 하나예요. 그렇죠?
예.
지금 화나서 말씀을 드려요. 그때 화나서 말씀. 정신 못 차리고 앉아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게 하는 거고.
스스로 매를 번 겁니다. 가장 강화된 특검법으로 어제 통과를 시킨 거거든요.
어제 국회에서 특검법 3개 통과됐습니다. 짧게 그냥 뭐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채해병 특검법인데, 특히 채해병 특검법안 통과될 때, 야, 그 방청석에 앉아 계시던 해병 예비역 연대 그분들의 모습 보니까 저도 참 뭉클하더군요.
채해병 특검법. 네.
그분들이요, 지난번에도 한번 환호성을 질렀던 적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에 거부권 행사해가지고 재의결했는데 결국 부결됐을 때 그 눈물 흘리던 모습 지금도 잊지 못하는데, 이제는 거부권 <laughs> 행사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통과되는 순간 그분들이 일어나서 환호하는 모습 정말 가슴이 뭉클했는데, 그 장면부터 먼저 보고 특검 얘기해보지요. 환호하는 것부터 먼저 보여주세요. 예.
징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순직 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김건희와 명태균, 건진법사 관련 국정농단 및 불법선거 개입 사건 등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그 전에 부결됐을 때 우리 그 해병대 예비역 연대 그분들 막 그 탄식하는 모습도 볼 수 있나요? 한번 보여주시죠.
총 투표수 294표 중 가 179표, 부 111표, 무효 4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의 작전을 선포한다! 니들이 뭐야? 니들이 보수야? 너네가 보수냐? 너네가 국회의원이냐?
당신들 아들이 죽었다 해도 이렇게 하겠습니까? 국내 국회의원들, 당신의 손자가 죽었다 해도 이런 행동 하시겠습니까? 아, 이거 뭐야? 이게 나라냐? 아!
이게 나라냐라고 외쳤던 저분들이 어제 일제히 일어나서 격려하는 모습, 이게 이제 나라가 제대로 돌아오는 순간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박영식 앵커님,
네,
그러니까 2023년 7월 19일이니까 거의 2년 만에 특검법이 통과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게 저는 저 장면을 보면서 뭐 당연히 해병대 예비역 분들도 고생을 많이 하셨고 마음을 쓰신 것도 사실입니다만은 화면에 나오지 않았던 최 해병의 부모님의 마음은 또 어땠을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제대로.
뭐 많은 분들이 아셨고 보도를 통해서 이 최 해병이 어떤 아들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일찍이 보도가 됐습니다만 시험관을 통해서 어렵게 얻었던 외동아들을 잃게 된 부모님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지난 2년간 느껴왔던 그 고충과 고통은 저희가 이루 감히 상상하기도 힘들 그럴 감정일 텐데 왜 이렇게까지 됐는가를 생각해보면 아쉬움을 넘어서 분노를 느끼는 것이죠. 아마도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았다면, 윤석열이 탄핵되지 않았다면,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키지 않았다면 채해병 특검의 통과는 어려웠을지 모릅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분노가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간 윤석열을 두둔하고 비호하고 이 특검을 막아왔던 자칭 보수 정당이지만 보수가 아닌 정당, 국민의힘에 대한 심판도 이번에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것이다. 정치적으로 심판해야만 하는 국민의힘이란 정당, 그리고 사법적으로 단죄해야만 하는 윤석열 정부의 인사들, 이 채해병 특검을 통해서 반드시 단죄하고 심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특검법 이제 통과가 됐으니까 사실은 근데 <clears throat> 그 세 가지가 그 범죄 사실은 따로지만 범인은 하나예요. 그렇죠?
예. 아니, 사실은 다 맞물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결국엔 내란 특검이 이제 세 가지 특검법 중에 그 수사단의 규모가 제일 큰 게 내란 특검이죠. 파견 검사만 60명까지 둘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가만 따져보면 채병 사건 또 김건희 관련된 특검, 그 김건희 관련된 수사를 막으려고 하다가 또 일으킨 게 내란이잖아요. 그 사실은 다 연결돼 있어요. 세 가지 사안들이 물고 물리면서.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숨김없이 그 철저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서 진상을 국민들께 밝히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죄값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게 전직 대통령이든 전직 영부인이든 사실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책임이 더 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채병 특검은요, 사실은 사건 발생을 이렇게 그 되짚어 보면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해병대 사단장의 아주 잘못된 지시나 결정 때문에 불행한 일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 불행한 일을 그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냥 순리대로 처리했으면 그 사단장이나 뭐 그 명령계통에 있던 사람들 사법 처리되고 끝났을 사건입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이상한 그 주가 조작에 주범이 개입하고 그러면서 그게 영부인하고 연결되고 대통령에게 바로 잘못된 행동에 나서게 되면서 일이 완전히 어처구니 없게 전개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이 파괴되고 법질서가 무너졌던 것이 이제는 바로 잡히게 이제서는 된 거죠. 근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지금 내란이 파견 가능한 검사 수가 내란 특검이 60명, 김건희가 40명, 채상병이 20명, 전부 120명인데 다 뭐 속도를 내서 빨리빨리 진실을 밝혀야 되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채상병 특검은 좀 빨리 결과를 도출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자가 이런 식으로 그냥 비틀어 가지고 이것 때문에 박정훈 대령이 억울하게 지금 계속 재판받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리고 군사법원에서 무죄가 났는데 그거를 또 항소를 해가지고 지금 고법에 지금
예.
고등법원.
고검 넘어가 있잖아요. 이런 걸 좀 빨리빨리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말씀하신 게 맞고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생명에 대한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군대에 간 청년이 말도 안 되는 사태로 죽음을 맞이했는데 그 죽음 과정에서 상관 자기가 면피를 하기 위해서 온갖 권력을 활용했고 그 권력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윤건희라고 하는 두 사람이 개입되어 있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빠른 시일 내에 밝혀서 적어도 대한민국에 있는 자식을 둔, 특히 이제 군대에 갈 자식을 둔 부모님들을 위해서라도 이 사실이 명확히 밝혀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전 최근에 지금 뭐가 화가 났냐면 종편이나 케이블 가면 이 국민의힘 패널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당론으로 지금 반대했잖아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반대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 국민의힘 수사한다고 반대하는 거예요. 내란 수사, 내란 특검이 그 표적이 국민의힘에 대한 수사를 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주장을 해요.
아, 지네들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주진우, 임종득 다 관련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주장을 해요. 예. 그러니까 정치 보복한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그게 왜 정치 보복이에요? 쟤네들이 먼저 국회의원을 그만둬야지.
제가 그래서 지금 화나서 말씀을 드려요. 그때 화나서 말씀. 그러니까 제가 앉아있다가 싸우고 싶은데 이게 또 이재명 대통령이 등장해서 통합의 시대라고 하니까 싸우지도 못하겠고, 근데 그런 얘기를 해대고 있는 상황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내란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이 사건이 맨 처음에는 그냥 윤건희 그다음에 장성들이었나? 그런데 최근 상황을 보면 한덕수, 최상목, 이상민 출금지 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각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개입된 거 아니야? 그다음에 김건희가 왜 비화폰을 가지고 있어? 그다음에 수천 개 비화폰들이 뿌려졌어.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그다음에 그 노상원이라고 하는 이상한 인간이 이걸 기획했다고 얘기해요. 그럼 이 사건의 실체는 엄청나게 광범위한 겁니다. 그래서 60명이라고 하는 어떤 그 특검을 그 검사들을 통해서 이 사건의 실체를 밝히려고 했더니 국민의힘은 야, 우리한테 정치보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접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신 못 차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저 그래서 진짜 야, 이걸 상대를 해줘야 되나? 이런 사람들을. 하지만 또 대통령이 상대해야 된다고 얘기해 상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어서 너무 화가 나서 저는 자, 속전속결 빨리 진행을 해서 실체를 밝혀야 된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3년 동안 얼마만큼 무너졌는지에 대해서 확인해야 되고 무너진 게 만든 자들에 대해서 명확한 법률적인 잣대를 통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는 사실은 통합이라는 얘기하고 법질서의 확립 내지는 정의 실현이 상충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예.
그렇잖아요. 아니 근데 국가 법질서 확립 내지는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게 하는 거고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통합은 예를 들어서 야당과 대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정책과 관련해서 토론 내지는 조율을 통해서 합의점을 찾자는 얘기지, 통합을 얘기하면서 통합을 얘기했으니까 마치 과거에 벌어졌던 범죄나 잘못에 대해서 수사를 하면 안 되는 것처럼 통합 얘기하면서 왜 과거에 대한 수사를 하려고 하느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거든요. 아니, 범죄는 범죄대로 수사를 하는 거고 범죄를 안 저지른 사람과는 얼마든지 대화를 하고 조율을 하면서 통합하는 거지, 마치 통합하고 범죄 수사하고는 같이 가면 안 되는 것처럼 막 말을 섞어서 한단 말이죠, 지금.
그런데 조권섭님 어디서 들으셨나요? 진짜요? 금융감독원장에 김용남 의원님 결정됐다고요? 정말 축하드려요. 나라다운 나라 만드는 데 일조해 주세요. 발표 났어요?
저도 모르는 얘기.
발표.
강유정 대변인 저 아닙니다.
<laughs>
저냐고 물어보는 분 계세요. 저 아니에요. <laughs>
전화하지 마세요.
김유정입니다. 네, 김유정.
저 아니에요.
아, 이거 참.
채해병 특검은 빨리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요. 이게 그 연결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아까 그 김용남 의원님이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덧붙이면 이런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내란의 도화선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동안에 윤석열이 했던 거, 그것은 우리가 다 비난은 할 수는 있어도 법적으로 윤석열을 어떻게 할 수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을 탄핵하려면 헌법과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처음 나온 게 바로 채해병 사건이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전에 출근 안 해, 맨날 술 처먹어, 경제 안 챙겨, 그런 것들은 우리가 비난하고 선거 때 표로 심판하고 이럴 수는 있지만 술 먹는 대통령이 술 먹는다고 그걸 가지고 탄핵을 할 수도 없는 거고 막 이런 거 아니었어요? 그래도 결정적으로 채해병 사건이 터진 것은 완전히 법에 따라서 박종훈 대령이 딱딱딱 했고 오케이까지 났고 해병대 사령관이 사인까지 했고 국방부 장관도 오케이 했고 발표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경로해가지고 완전히 뒤바꾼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항명죄로다가 엮고 완전히 이건 정말 나빠도 보통 나쁜 짓을 한 게 아니죠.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딱 걸린 겁니다. 왜? 정정당당하고 정당하고 공정하게 가고 있는 수사를 대통령이라고 해서 개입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개입을 했어요. 개입을 해서 바꿨다. 이건 죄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드러날까 봐 이종섭이야 너는 호주로 일단 가. 너는 국회의원으로 보내줄게. 이렇게 해서 막은 거 아닙니까?
그때만 해도 김건희까지는 우리가 몰랐죠. 이게 윤석열이 왜 저러지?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도 이태원 때 뭐 책임을 이상민이 그때 물러나야 되는데 뭐 근대 국가에서 책임을 그렇게 묻는 거 아니다. 따박따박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기 때문에 이 자식이 그래서 그랬나 했는데 알고 봤더니 임성근 사단장 이놈이 그
블랙펄
블랙펄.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이종호하고 완전히 또 적이 아니에요.
인베스트먼트 이종호.
그런데 이종호가 바로 또 김건희 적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이 딱 그 순간에 딱 그래. 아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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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구나. 딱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는 잘 걸렸어. 이제는 빼박이야. 딱 그랬는데 특검을 온 힘을 다해서 이제 막 밀고 그러다가 안 되는 거예요. 국민들이 막 나와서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그래? 에이씨, 이래 주구나 저래 주구나. 계엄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지 살려고, 지 죄를 덮으려고. 그래서 채해병 특검의 의미가 매우 크다 이겁니다. 저는 이제 특검 시작하면 맨 먼저 뭐부터 밝히겠어요? 800에 7빵 7빵. 이거 밝혀야죠. 그거 한번 보십시오. 전화 받은 놈들 얼굴 다 나와요. 하나씩 하나씩 보십시오. 여기에 지금 조태용, 임종득, 이시원, 임기훈, 김계환, 또 김화동, 유재은, 신범철, 이종섭까지 7월 31일 통화한 것만 해도 이 800에 7070으로 국가안보실장 주진우. 이 지금 국민의힘 의원 아닙니까? 이번에 반대하는 토론 나와서 했던 얘기예요. 지가. 자격 있습니까? 이종섭. 이 800에 7070이 누군가? 이게 윤석열이라면 이거는 딱 걸리는 적이고, 만약에 이게 김건희라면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죄가 더 큽니까, 김용남 의원님?
둘 다 크죠. <laughs> 근데 이제 대통령실의 경호처 명의의 전화다? 그거는 기본적으로 대통령과 관련된 거는 다 경호처 명의로 전화를 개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용산에 있는 대통령 집무실도 경호처 명의로 그 개설을 하고 한남동 관저에 있는 전화도 경호처 명의로 개설을 해요. 그러니까 경호 대상이 있는 곳은 다 경호처 명의로 전화도 개설하고 관리자가 경호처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800에 7070이 도대체 어디서 쓰는 전화번호냐? 짐작은 다 했죠. 근데 끝까지 안 밝혔어요. 근데 그게 대통령 집무실, 지금 정확하게는 부속실에 설치되어 있는 전화라는 게 이번에 밝혀진 것이고, 저 사람들도 이제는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태용 국정원장 소환조사해서 제대로 추궁하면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거예요. 이제 이종섭 전 장관도 마찬가지고 시간 내 문제입니다. 며칠 안 남았어요, 이제.
그렇죠. 정말 특검 저기 되는 걸 보면서 이제 좀 나라가 좀 제대로 돌아가는구나. 몇 번을 거부하고
다 세 가지 특검을 합하면 다 해서 한 8, 9번 거부권 행사를 한 거거든요. 그 권한 대행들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저희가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이 특검들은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언젠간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아니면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거나. 진짜 얼마나 우리 이 침이 마르도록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런데 스스로 매를 번 겁니다. 거부권 행사할 때마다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전술을 썼었잖아요. 조금 약화시키고 추천권 행사랄지 이런 것들도 조금 완화해서 그럼 이거라도 좀 해줘 라고 매번 반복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좀 더 강화시켰다가 조금 약화시켜서 이거는 하자. 상설특검이라도 좀 하자. 이렇게 통과시켰는데 결국은 상설특검 임명 안 하고 넘어간 것도 있잖아요. 김건희 특검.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강화된 특검법으로 어제 통과를 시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매를 벌었어요.
매를 벌었죠.
매를 벌었어요. 국민들이 얘기할 때 귀를 기울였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죠, 나라가.
그것은 기대하기도 힘들고 만약에 지가 있을 때 이거를 거부권을 행사 안 했으면 특검 지가 임명해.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렇죠.
바보짓 한 거예요, 사실은.
바보짓 한 거예요.
네.
네. 자업자득이라고 저도 보고요. 뭐 저희가 이 시간에 윤석열의 만행과 그 02 800의 7빵7빵에 대해서는 부속실, 뭐 집무실이라는 게 공수처의 수사를 통해 이미 확인이 됐기 때문에 수사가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저는 사실 더 분노스러운 건 국민의힘이에요. 선거 기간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뭐 했습니까? 저희가 저희 정어리 TV에서 다뤘습니다마는 채해병 묘역을 참배하면서 뭐라고 했다고요? 수사 외압 밝힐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어요.
묘역 참배하는 모습 한번 봅시다.
근데 이제 어제 어떻게 했냔 말이에요. 이 당론으로 반대하고 불출석했지만 표결에 출석하지도 않았지만 조경태, 안철수, 김예지, 김소희, 김재섭, 배현진, 한지아 이 외에는 불출석했어요.
당론으로 반대했죠. 당론으로.
표결을 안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선거 기간에 중도 외연 확장? 우스갯소리죠. 표 한 번 얻어보려고 생쇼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김용태는 어떤 선택을 한 겁니까? 너무 분노스럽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저자가 그럴 줄 알았어요. 그 사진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아니, 세상에 묘비 뒤에 가서 저런 것이 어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있습니까?
앞에 가야죠.
앞에서 해야지. 그러니까 완전 사진 찍기용 아닙니까?
그렇죠. 최수근 상조의 이름이 나와야 저한테 그러세요.
젊은 놈 왜 저래?
아, 저 좀 해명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아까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이재명 대통령의 통합 얘기 때문에 제가 종편이나 가면 좀 잘 안 싸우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너는 넥타이 메고 가서 안 싸우냐 이렇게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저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엄청
<laughs>
열심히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싸우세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전혀 넥타이 메고 안 싸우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묘비 명이 누구 묘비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뒤로 돌아가서 사진 찍는 사람이나 눈물을 쥐어짜기 위해서 눈을 뒤집는 사람이나 진짜.
예, 우리 탄탄TV. 아이고 참, 젊은 애들이 왜 저러지? 참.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